안녕하세요. 오늘도 공부 영상 찍었어요. 근데 얼굴이 부은 것 같기도 하고 잘 모르겠는데 너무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음, 이렇게 주체를 못해가지고 뭐 먹진 않았는데 엄청 울었어요. 좀 전에. 좀 대성통곡했는데 너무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그래서 얼굴이 부은 것 같기도 하고 어쩐 것 같기도 하고 잘은 모르겠는데 아 진짜 부었네, 부었어. 아, 음. 확실히 부었어, 부었어 지금. 음. 뭐 어쨌든 한참 울고 나니까 속은 시원한데 지금 근데 공부를 못해가지고 지금 빨리 공부해야 돼요 지금. 원래는 꼭 합격해야지 이랬는데 어 지금 회사 회사 일도 그렇고 같이 일하는 선- 같이 일하는 사람도 어 뭐 협조도 안 되고 막 이러다 보니까는 막 원장님하고 면담도 하고 인데놀도 먹고 막 이랬어요. 너무 막 이렇게 감정이 주체가 안 돼가지고. 원래 제가 그 에이디에이치디랑 범불안장애 있는데 그 원래 집에 인데놀이랑 그 리보트릴이랑 신경안정제 그 두 개 다 있거든요, 집에. 근데 집에 이제 상비약으로 원래는 가방에다가 상비약을 들고 다녔는데 이제 조금 괜찮아져서 집에다가 놓고 다녔는데 이렇게 터질 줄은 몰랐네요. 그래가지고 일단은 원장한테 급한 대로 인데놀 하나만 달라 그래, 인데놀 좀 달라 그래가지고 인데놀 먹고 원장님 면담하고 어 이제 그러고 이제 어 그러고 이제 오늘 운동 수업 듣고 그러고 이제 저녁 때 어 <laughs> 저녁 때 이제 공부하려고 이제 음 이제 진짜 공부해야죠. 공부. 음. 말이 횡설수설 나오긴 했는데 어쨌든간 어 꼭 합격해야지 라기보다는 이제 어 저는 음 경험에 의의를 두기로 했어요. 어, 경험에 대한 의미를. 음. 합격하면 좋은 거고, 어, 뭐 불합격하면은 좀 안타깝긴 하지만 어, 저는 이제 뭐 이제 필기는 평생 면제니까 펴- 어, 필기랑 실기랑은 평생 면제고 내년에 다시 도전해볼 수가 있으니까 저는 이제 구술 시험 딱 하나만 보면 되니까 그래서 그거 딱 하나만 보면 되니까 어, 좀 부담이 좀 덜하죠. 저는 이제 부담이 좀 덜하니까 그래서 어, 만약에 기회가 된다면 어, 이제 저는 운동을 너무나 좋아하기 때문에 기회가 된다면 어, 이번 연도에 합격하는 게 제일 베스트, 최고긴 한데 그게 안 되면 뭐 내년을 기약을 해야 되겠죠? 어, 음, 그런 상황이 지금 음, 되고 있어요. 그래서 이제 어, 남은 시간 저도 짬짬이 공부를 하긴 했는데 잘 안 되면 어, 음, 사람 일이라는 게 잘 될 수도 있지만 안 될 수도 있잖아요. 그거를 이제 깨닫고 어, 진짜 이거는 구술 시험은 진짜 복불복이라 어, 내가 이제 시험 문제를 뽑아요. 내가 시험 문제를 뽑는데 아, 좀 운 나쁘면은 어려운 게 걸려서 어, 이제 조금 어려운 게 나올 수도 있고 아, 좀 운이 좋았다 하면 좀 쉬운 게 걸릴 수도 있는 거고 이제 그러다 보니까 약간 좀 운, 운빨의 요소도 조금은 있다. 그래서 음, 이십 대 나는 어떻게 시험을 봤는가 <laughs> 참 진짜 대단하긴 한 것 같은데 어, 어쨌든 그때도 합격은 했으니까 어, 어, 어. 그때도 이제 나름 열심히 해서 합격은 했었으니까 뭐 지금의 저도 합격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어, 그런 생각이 들어요. 이제 음, 그때도 운동 진짜 공부 열심히 하긴 했는데 어, 지금도 어, 지금도 이제 그 좋은 트레이너 선생님 만나서 어, 같이 공부 이제 실기 같은 거 공부 열심히 하고 그다음에 저 나름대로 개인 공부도 하고 그다음에 실기도 같이 음, 알려주실 수 있는 거 알려주시고 저도 이제 실기 혼자서 이제 연습하고. 근데 어차피 뭐 실기를 어, 이미 저는 다 아는 것들이라서 동작은 다 아는데 내가 이거를 설명을 해야 되는데 설명을 못 하니까 입이 안 떨어지더라고요. 그 나는 내가 할 줄은 아는데 어디 근육이 쓰이고 어떻게 하면 된다라는 걸 알고는 있는데 내가 이걸 남한테 설명을 해야 된다는 게 좀 참 어렵죠. 어, 그래서 어렵다 보니까 그래서 이제 그것도 이제 심사위원들 세 명 앞에서 얘기를 해야 되니까 좀 <laughs> 거시기한데 일단은 어, 일단은 음, 어, 계속 연습을 하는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. 그래서 내일도 일단은 내일도 하려고요. 내일도 진짜 그 센터 가가지고 실기, 어, 실기 연습하고 이제 일요일 날에는 센터가 사람들이 많이 없어요. 그래가지고 어, 내일, <laughs> 내일, 내일 이거 뭐지? 이거 저는 이제 촬영 장비가 이거 하나밖에 없어가지고 그 삼각대 이거 하나밖에 없어가지고 삼각대 하나 들고 이제 가서 어, 실기 하는 거 연습하고 영상도 찍고 유튜브도 올리고 그래 보려고 지금 음, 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음, 일단은 계획은 그러고 지금은 일단 이런 공부부터 빨리 해야 될 것 같아요. 음. 그리고 <laughs> 내일 센터에 가야 되는 게 제가 그 오늘 너무 힘들어가지고 인데놀 먹었다 그랬잖아요. 인데놀 먹었는데 바보같이 또 그 물통을 놓고 왔어요. 물통. <laughs> 내가 물통 놓고 왔어. 그래가지고 그 물통에 그 비씨에이에이 들어가 있거든요. 그래서 그거 그거 이제 이틀째 돼가지고 그거 상하면은 냄새 겁나 날 텐데 그 빨리 치워줘야죠. 내가. 하, 내가 그거 왜 놓고 왔는지 모르겠는데 어쨌든간 요즘 정신줄을 놨죠. 이거 시험 보랴 옆에 있는 옆에 있는 병원 직원 히스테리 부리느라 막 그것 때문에 너무 정신이 없어가지고 음, 변명이긴 한데 어쨌든간 이로이로 이러저러한 사정이 생겨서 조금 바보짓을 한번 하긴 했는데 일단은 음, 내일 헬스장 가서 찾을 겸 가서 실기 연습할 겸 겸사겸사 가가지고 음, 물통도 찾고 하려고요. 네. 음, 그래서 일단은 빨리 이거 베껴 쓰고 음, 그다음에 이제 본격적으로 이거 구숙하든지 뭐식인지 이것도 이거 이런 것도 외워야죠, 빨리. 음. 내가 정리해놓은 거 있으니까 아까 정리해놓은 거 있군요. 옆에 있구나. 정리해놓은 거 책에 이렇게 다 내가 정리해놨는데 음, 음, 빨리 이거 보면서 외우고 공부를 해야 되겠죠? 음, 음. 오늘은 음, 커피도 사가지고 왔어요. 커피 이거 텀블러 안에 있어가지고 얼음이 잘 안 녹아가지고 여기다가 그냥 넣어놨거든요. 그래서 이거 먹으면서 공부하려고요. 그러면 공부 열심히 할게요.